Hi. Hi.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라나 아빠 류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훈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도저히 훈육이 안 될 때 저희가 쓰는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도 이것을 저희가 생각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오은영 박사님의 영상을 보고 저희가 두 가지를 채택해서 따라해봤더니 효과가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공감해주기고 두 번째 방법은 생각하는 의자입니다. 첫 번째 공감해주기는 아이가 뭐든지 뭔가 잘 안 될 때 아니면 저희가 어떤 것을 못하게 할 때 아이가 많이 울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땡깡을 부릴 때 아이한테 아, 이래서 그랬구나 라고 아이의 마음을 알지만 지금은 안 된다 라고 대체적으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V를 더 보고 싶어 하는 아이한테 TV를 더 이상 못 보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한테 가서 아, TV를 더 보고 싶구나, 엄마가 그 마음을 알아, 아빠가 그 마음을 알아 라고 말을 해주면서 아이한테 내가 그 마음을 이해는 하지만 지금은 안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나니까 아이가 대체적으로 이해를 하고 설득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방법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생각하는 의자인데요. 생각하는 의자는 오은영 박사님이 만드신 아주 아주 유명한 방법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사용을 하고 계실 텐데요. 저희도 생각하는 의자를 전혀 쓰지 않다가 이번에 한번 쓰게 되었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3번 정도 쓴 것 같아요. 3번 정도 이란이한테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줬고, 그리고 이란이가 스스로 생각을 했고 진정이 됐고, 그리고 훈육이 되는 그런 과정들을 눈으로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생각하는 의자를 하면서 제가 중점적으로 조심했던 부분은 아이한테 계속해서 끝까지 생각하는 의자에 앉혀놓고 계속 훈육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벌이죠. 아이를 앉혀놓고 계속 말하지 않고 아이한테 간단하게만 딱 말하고 그렇게 끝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아이한테 어린이집을 가야 된다 라고 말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준비를 하고 어린이집에 가야 해 라고 그까지만 딱 말하고 아이를 생각하는 의자에 앉혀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시간을 줬습니다. 아이를 앉혀놓고 지금 어린이집에 가야 해. 왜 가야 하냐면 지금 엄마가 뭐 일을 나가야 되고 뭐 너는 지금 집에 있을 수가 없어. 집에 혼자 있으면 굉장히 위험해. 이렇게 계속 말을 한다면 아이한테도 그것 또한 스트레스고, 차라리 생각하는 의자를 쓰지 않고 밖에서 아이를 손 붙잡고 계속 훈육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한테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을 주기로 하셨다면 아이한테 간단하게만 딱 말을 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유의할 점은 아이한테 화를 내고 생각하는 의자에 데리고 가지 않는 것입니다. 저희는 훈육할 때 주로 화를 전혀 내지 않는 방법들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생각하는 의자를 하면서도 감정이 끝까지 올라가서 아이를 데리고 가서 화가 난 상태에서 아이를 앉혀놓고 밖으로 나오거나 이렇게 행동을 한다면 아이한테 그 의자 자체가 생각하는 공간이 아니라 공포스러운 공간, 그리고 벌을 받는 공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는 아이한테 저희의 화난 감정을 보여주지 않고 아이한테 아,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봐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스스로 진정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함으로써 전혀 화를 내지 않고 아이를 훈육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순간 내 감정이 욱해서 아이한테 상처를 주는 것보다 이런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도저히 훈육이 안 되더라도 효과가 있는 방법이니까요. 아이가 스스로 진정할 수 있도록, 아이가 스스로 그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그리고 시간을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